안녕하세요, 권수연입니다. 이번에는 아이엠스타 카드를 소개시켜 볼 건데요. 뒷면 볼게요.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한번 떼볼게요. 미리 테이프는 떼놨거든요. 이렇게 있는데요. 이것도 다 치우고 이것부터 열어볼게요. 잠깐만, 죄송해요. 킹레오 타스. 잠깐만, 뭐예요? 에이, 모르겠다. 노이즈 피아니스트 스커트, 노이즈 피아니스트 샌들, 무톤 셔츠 재킷, 레드 데님 셔츠 팬츠, 스웨이드론 부츠, 알레간드 로즈 원피스, 레인보우 유니크 스커트. 안 보인다는 점 죄송해요. 레인보우 유니크 슬립온, 리본무늬 볼레로 탑스. 이걸로 끝인데요. 킹레오 스커트, 이레귤러 플리츠 스커트, 스노우 후레이크 타스, 스노우 후레이크 스커트, 스노우 후레이크 슈즈, 스타락 원피스, 스타락 부츠, 아스트로저 탑스, 아스트로저 스커트, 아스트로저 부츠 끝이고, 킹레오롱 부츠 샌들, 크리스탈 아쿠아리어스 탑스, 크리스탈 아쿠에리어스 타스, 아쿠에리어스 스커트, 크리스탈 아쿠에리어스 부츠, 크리스탈 아쿠에리어스 크라운, 엔젤리 바니 티아라, 피자 팔라 탑스, 피자 팔라 스커트, <clears throat> 피자 팔라 부츠 끝이고요. 잠깐만요. 킹레오 크라운, 나이트 드리머 탑스, 나이트 드리머 스커트, 나이트 드리머 슈즈. 이걸로 끝인데요. 이거는 네일 아트인데요. 진짜 이쁘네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